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여러분 덕분에 아, 김대균 토익킹 유튜브가 아, 지금 사만 천 명, 사만 천 명에 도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또, 어, 또 수강하시던 분이 음, 케이크를 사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본 강의는 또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요 자료 있죠. 요 자료가 이제 제 책 중에 뉴토익 답이 보이는 vocabulary라는 그런 교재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상당히 그 좀 오래됐죠. 그런데 여기서 그 최근에 이렇게 제가 제 책을 새로 좀 정리하면서 만드는데 어, 어 이게 나왔어. 어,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. 그 이 교재 삼백삼십구 페이지를 펴드리겠습니다. 쭉 가다 보면 이제 삼백삼십구라 좀 올라 내려가죠. 아, 근데 내려가는데 underwrite라는 단어가 나올 거예요. 여러분, underwrite라는 단어가 그 독해에서 매우 중요했던 역할을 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이 underwrite가 그 자금을 지원하다, 그 뜻을 모르면 문제를 못 푸는 문제, 아, 그 풀 수 없는 문제가 나왔었죠. 근데 이 underwrite를 그 이 vocabulary 책에 낸 게 없어요. 그렇죠? 어, 시중에 뭐 책들 뭐 이름 안 밝힐게 뭐 무슨 뭐 에이치사, 와이사 뭐 책들에 없어. 음. 근데 여기 보면은 아우, 반갑게 여기 뭐가 보이지? 음, 좀 나와라 이제. 음. 예, U부터 찾아야죠. <laughs> 예, U에서 underwrite 이게 나와요. 지불을 승인하다, 자금을 지원하다로 요, 요 뜻으로 요게 나왔어요. 그래서 바로 요 뜻. 그래서 그 투자 회사가 그 대부 자금을 지원하는데 동의했다예요. 그렇죠? 그래가지고 요게 아, 출간이 됐죠. 어, motivator, 그 새로운 어휘집을 제가 출간해야죠. 그죠? 예, 요런 단어가 있고, 그리고 오늘은, 오늘은 제 이 책이 이제 요 후반부가 고난도거든요. 이 고난도 문제들을 여러분에게 제공을 계속해 나갈 건데요. 이걸 음성도 들어가면서 어, 여러분에게 제공할 거예요. 이게 알파벳 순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은 이제 고득점 필수 어휘로 해서 abuse부터 나오죠. 그래서 이걸 이제 듣기도 같이 하면서 전체 고난도 단 accountable도 중요한 거 알아요? accountable이 그 Be responsible for 개념으로 출제가 됐죠. 그죠? 어, held accountable for, 뭐 be held accountable for, be responsible for, be liable for. 어, 이거 나왔거든. 예, 그 뜻으로 나온 accountable도 여기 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들어가세요. 저기로 들어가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나름 바빠요. 이제 저 지금 수강 상담도 있고, 그리고 이따 아홉 시에 아, 아프리카 방송 라이브로 진행하니까 그때 또 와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단어에도 이제 앞으로 나올 단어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, 그걸 또 이제 강조 드리고요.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, 오늘 또 수강생이 어, 멋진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. 예, 사만 천 명 돌파 기념 어, 이 케이크를 맛있게 또 함께 나누는 방송을 이따 아홉 시 아프리카 티비에서 진행할 테니까 그때 꼭 많이 와주십시오. 모리베이러 지금 화질 괜찮아요? 어, 소리 괜찮아요? 한마디씩 해주세요. 소리 괜찮은지 화질 괜찮은지. 나중에 이것도 괜찮으면 유튜브 라이브도 앞으로 좀 진행해 나갈까 생각 중입니다. 살아 계세요 지금? 어, 예. 그러면 이 정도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. 인생은 즐겁게, 토익은 김대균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 곧 마감됩니다. 빨리 등록하세요. 특히 토익 월수금반, 토익 만점과외. 안녕. 감사합니다.